동네 사람 조필름TV.
동네 사람 조필름TV입니다. 저희가 홍길동 테마파크로 왔는데 저희는 이제 홍길동이 딱 나타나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의협신 강했게 한 그런 곳인 줄 알았는데 약간 캠핑장 같고 맞네. 매점, 야영장, 산책로, 전시관 있는데 생가도 있네.
자, 그러면 1번부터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1번. 자, 1번.
1번은 오토캠핑장 아까 봤던 것처럼 저기 거기고 2번은 화장실 아까 우리 봤던 정면에 있는.
네, 아, 그렇군요. 자, 2번. 아, 자, 3번.
3번은 산책로.
와, 저렇게 산으로 해서 저렇게 산책로가 있네요.
이렇게. 예. 산책로 있고 매점.
자, 4번. 매점. 5번.
5번은 제2 야영장.
아, 6번.
6번은 분수대. 지금 분수대 안 틀어놨을 것 같아요.
예, 7번.
7번은 4D 상영관.
8번.
제1 야영장.
9번.
야영장 사무실.
10번.
야외 공연장.
11번.
사무실.
12번.
생태학습장.
13번.
풋살 경기장.
14번.
산채 체험장.
15번.
국장.
16번.
16번이 홍길동 생가. 근데 멀다.
17번.
저쪽이네.
17번.
17번이 홍길동 전시관.
18번.
18번이 청백한옥 신관. 여기요. 바로.
19번.
9번이 산촌 자연박사. 아니다.
20번.
아, 20번이 여기 청백한옥 여기가 20번이다.
청백한옥이 20번 요 자리네요.
20번.
아, 이렇게 해서 홍길동 테마파크 청백당은, 아, 홍길동 생가가 있는 뭐 이런 한옥마을이 아니라,
그 주변을, 응, 그치. 아니, 생가는 이쪽으로 나가서 있는 것 같아.
아,
나가서 있는 것 같아. 17번, 16번, 17번 전시관하고 생가가 이렇게 있으니까.
예, 그렇죠.
아? 맞지?
길 따라서 쭉.
이렇게.
그럼 그렇게 하실까요?
생가를 한번 가볼까요? 차라리? 생가하고 여기 안에는 내가 보기엔 꾸며놓은 그런 캠핑하고
오케이.
이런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홍길동 생가 가는 걸로 홍길동 테마파크 방문기는 요걸로 마무리 짓고 우리가 그 다음 갈 데가
그렇죠. 생가만 보고, 네.
어디지?
백양사.
백양사. 백양사가 되게 좋죠, 풍광이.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일단
움직이시죠?
네, 저렇게 해서 화장실에 잠깐 들렀다가
아, 왜 맨날 화장실이야.
홍길동 생가 16번 자리로 차로 이동하고,
근데 여기 못 들어가는 것 같아. 그치? 뭐 예약을 하거나 캠핑하거나 했을 때 안에서 지낼 수 있는 것 같아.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아, 똑똑하네요.
단체로 왔을 때.
그래도 이제 동네 사람 조필름 팁.
동네 사람. 헤이, 동네 사람. 동네 사람 조필름 TV.
날씨는 뭐
안녕하시렵니까? 이러고 옛날 사람 같아 갑자기. 안녕하시렵니까? 동네 사람 조필름 TV입니다. 그치?
아,
버스 타고 오라이. 우리 완전 옛날 사람 같다. 그치? 옛날 개그하고. 그때 성시경하고 엄정화 그 유튜브에 나왔는데 막 엄정화도 막 옛날 말 쓰니까 <laughs> 성시경이 누나 그거 너무 옛날이야 <laughs> 이러더라. 근데 귀엽더라. 너무 귀여워.
아, 여기는 야외 샤워장, 화장실 있는 쪽이고 그 옆에 오토 캠핑장 있습니다. 자, 요 부분 산으로 계단 보이시죠? 보이시죠? 산책로입니다. 여기 해마타크 편의점.
산책로. 저기 잡아야지 산책로.
자, 그렇게 해서
그리고 오토 캠핑장.
산책로, 야영장 사무실, 아치 실매점.
길 따라가면 되는 거야.
좀 걸어서 갈까? 안 그러면 차 타고 갈까?
생가 가까울래나?
오토 캠핑장입니다. 오토 캠핑장.
오토 캠핑. 홍길동로 이거 찍고 기사.
아, 찍고 운전하고 진짜 뭐 바쁘다 진짜.
아니 근데 빨리 해야 되는데. 저기 생가. 저 뭐야 이거. 근데 여기는 정리가 다 잘 돼 있는 것 같아. 너무 깨끗하게. 그치 여보? 와, 보수도 다 하시네.
저기 정리하시잖아.
홍길동 건강관리실도 있어요, 뭐.
어허. 국공장. 여기도 생가다.
이게 생가라고? 아니야, 전시관이겠지. 빨리 찍어봐. 생가는 이렇게 안 생겼던데. 찍어? 동네 사람 조필름TV입니다. 저희가 이제 홍길동 생가에 왔는데, 홍길동이 1443년 물음표 있고요. 1500년 물음표. 이때쯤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조선 연산군 때 도적인데 의적무리의 우두머리로 불린다 하는데, 홍길동은 허균이 지은 소설의 주인공이래요. 홍길동전.
홍길동 생가 복원 기념비라고 저 뒤에 있습니다.
아, 네. 그럼 만약에 이게 조선 연산군 때 도적이라는 그런 의미에서라면 그 홍길동이고 그 홍길동을 모태로 아마 허균이 소설을 쓴 건가 보다.
그렇죠.
그치?
약간 사실을 근거로 극화를 해서 영화를 만드는 것처럼.
극화해서 홍길동이 아마 엄마가 노비인가 그랬고 아버지가 양반이었을 거야. 그래가지고 막 내가 알기론 그래. 그래가지고 뭐 어머님 밑에 자라고 그랬던 것 같아. 내가 알기로. 봐봐.
자, 그래서 홍길동 생가.
생가. 한번 들어가 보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홍길동의 기운을 확, 요새 좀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사건도 많잖아요. 의리 있고, 의리하면 김보성인데. <laughs> 그치?
의리하면
의리 김보성 너 얼마 전에 진짜 와이프한테 하는 거 보니까 진짜 멋있더라. 그 아내분도 되게 멋있고. 와, 그래 맞지? 아버지야. 엄마가 노비고 아마 내가 알기론 그런데 모르겠어.
오! 오늘 닭 진짜 많이 보네.
그치? 닭 많지.
닭, 말,
말도 본다.
말
홍길동.
해서 무릎을 꿇고 아버지한테
아닐 수도 있어, 이거는.
야단을 맞는 홍길동.
아, 허균이 지은 게 실제 인물이고, 세상을 진짜 떠들썩했던 실존 인물이래요. 그래서 출생이 장성군.
여기 장성군.
장현리, 아곡리, 아치실 마을에서 태어났대요. 그러니까 여기가 생가니까. 친아버지가요, 홍상직. 근데 이거는 신빙성이 없대요.
홍상직. 자,
내가 말한 것도 그냥 그런 것 같다.
뭐 이렇게 돌아서 봤는데 웃고 있는 거 아니야?
우와.
서얼의 관리 등용 금지로 과거를 포기하고 가난한 백성을 돕기 위해 길을 떠나는 홍길동이.
홍길동. 그래, 우리나라
같이 무릎 꿇으랍니까?
지금 정치인들이 일로 와야 되겠네. <laughs>
아, 그래, 근데 반대 맞아, 요래 같이 꿇어야지.
백성을 위해서 저렇게 하셔야 되는데, 국민을 위해서 저렇게 하셔야 되는데, 뭐 잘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와, 나 말 많다 가겠다. 아무것도 모르는 밤봐, 밤나무. 너무 예쁘다. 그치?
생가터에는 어디 가도 저렇게 벽돌이 있네. 벽돌이 두 개.
벽돌 싫어하시잖아요.
아하. 처마, 생가터 처마.
저기 봐봐. <laughs> 아유, 열심히 사셨던 저분들이 왜 꿇어?
둘이 손들어. 둘 다 손들어. 다 진짜 말할게. 둘 다 손들어. 아, 벌써 둘 다 손들어.
아니, 두개 다
겨우 잘랐다.
홍길동 집은 50m 더 가야 된대요.
생가터. 터가 저거 여기 집을 복원해 놓은 데고 여기는.
아,
다 이걸 지금 해라.
저기다, 저기 저기 오빠. 초가집 같은 거.
치.
오빠 여기다.
어.
내려올 수 있어? 오빠 못 내려올 것 같은데? 무릎 조심해. 어. 여기네. 여기다. 아! 아까 저분이 그러는데 첩이어가지고 여기가 아버지 집이고 이 옆에 붙은 집 첩살이 였던 것 같아.
어. 어. 어.
그치? 그러니까 쟤는 아들이니까 저쪽에 핀 거지. 아까 저 아저씨가 약간 와, 대나무 숲이야. 와, 우리 홍길동의 기운을 받아서 의롭게. 그래도 비겁하게는 살지 맙시다. 누가 비겁하게 <laughs> 이런 거를 버리고 꼭 가시는 분들이 있어.
음.
와, 여기가 진짜 생각 같다. 그치? 응.
이제 복원해 놓은 건가 봐. 원래 타고, 그치? 아, 이렇게 해서 가면은 들어가지.
가도 될 것 같아.
그니까 저렇게 막 의리, 도적 나서지는 못해도 진짜 비겁하게는, 나도 내 좌우명이 비겁하게는 살지 말자는 거야.
진짜로.
비겁하게는 살지 말자. 아무리 없어도. 그랬는데. 근데 내 노트에도 지금도 써있어. 근데 비겁해질 때가 많아. 어떨 때 비겁해지는 줄 알아, 오빠?
어떨 때?
돈 더 준다고 해야 돼.
요렇게 장독대 턱을 만들어서 요렇게 장독대 모아놓은 게 예쁘다.
<laughs> 어. 내가 전원주택에서 살고 싶다고 했잖아. 주택에서. 요구하고 싶어서. 근데 저거 자칫 잘못하면 뚜껑, 장독대 뚜껑 안 열잖아? 뭐 생기는 줄 알지?
구더기.
그치. 그래서 맨날 부지런해야 돼. 장독대 만들면. 이 땅 파서 장독대 김장독도 만들고 싶은데 그러면 요새는 어떻게 된다? 날씨 기온 때문에 김치가 썩어. <laughs> 자, 요런 쓰레기를 발견해서 이제 이걸 버리고 오빠도 무릎 꿇어. 어? 소중하게 동전 던지기다.
와우.
왜?
숟가락, 젓가락, 소원 성취 항아리, 부엌.
오빠 어때? 수고했어. 수고했네. 가자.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넓은 세상에 나가 백성을 위한 의로운 일을 하기를 당부하는 길동의 아버지.
가자, 가자. 일어나 빨리. 좀 움직여봐. 그런데 일어나. <laughs>
포즈 취해봐.
어? 오빠도 찍어줘?
가자. 갑시다.
잘생겼다.
길을 떠나는 홍길동.
근데 저거는 저거 말하고 닭 모형은 조금 약간 무서워.
<laughs>
저 아빠는 뭐 들고 있는 거인데?
아니, 들고 있는 게 아니라 팔이 좀 떨어지니까.
아, 지탱. 아,
자, 갑시다.
생가로 왔고요. 저기 옆에는 홍길동 전시관이 있대요. 전시관 가실 거예요?
저기요?
아니에요. 뭐 바로 옆에.
가시죠.
응, 수도성 있어요. 와, 예쁘다. 그치? 약간 경상도와 전라도는 느낌이 진짜 달라. 그냥 전라도는 진짜 땅 같아. 땅, 땅, 땅. 그치? 노을 이런.